이삼 현역일 때는 점수에 엄청나게 되게 연연했었죠. 왜냐하면 시험이 끝나자마자 피드백은 잘 안 들어가고 이제 채점하고 몇 점인지 확인하고 이제 인터넷 들어가서 혹은 이제 인강 사이트 들어가서 등급컷 확인이 제일 급급했죠. 그치만 이제 제일 중요한 것은 재수 때는 피드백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근데 이제 유월 모의고사는 재수생이 처음으로 집계되는 모의고사입니다. 그래서 보다 객관적으로 자신의 위치를 파악할 수 있고 이를 통해 앞으로도 더 정확한 학습 계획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쩔 수 없겠지만 대부분의 수험생들은 자신의 기대보다 미치지 못하는 아쉬운 결과를 맞게 될 것입니다. 흔히들 여, 여기서 오는 번아웃이 좀 많이 크고 이제 또 앞으로의 학습 계획에 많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의고사를 본 후 곧바로 피드백이 들어가고 자신의 약점을 보완, 보완하려는 노력을 곧바로 한다면 뒷사람과의 격차는 점점 벌어지고 앞사람과의 격차는 점점 더 줄어들 것입니다. 제가 말씀드릴 것은 모고 분석지 양식인데요. 여기 나와 있는 분석지가 제가 했을 때랑 살짝 달라지긴 했는데 저는 이제 곧바로 빠른 피드백을 위해 시험 끝나자마자 바로 적어주었던 기억이 이제 납니다. 모고 분석지를 작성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이 앞서 말했듯이 응시하자마자 바로 작성하는 것입니다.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나면은 이제 제가 단순 실력이 부족해서 틀린 문제를 그저 운이 좋지 않았다거나 실수해서 틀린 것이라고 치부해버릴 수 있습니다. 저도 실제로 현역 때도 그랬습니다. 작성할 때는 최대한 냉철하게 적고 응시 과목당 느꼈던 당시 현장감을 떠올리면서 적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단순 실수, 실수 문항을 적는 칸이 여기도 나와, 있, 나와 있는데요. 실수의 유형만 적는 게 아니라 함께 극복할 방안도 적었으면 좋겠습니다. 실수의 원인만 분석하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그 극복 방안까지 생각해서 실천하는 것이 훨씬 효과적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시간 부족으로 틀린 문항을 적는 칸에는 왜 시간이 부족했는지, 운영적인 측면에서 어떤 부분이 부족했는지 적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시험 후를 말씀드릴 건데 단순히 시험 결과에 너무 연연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수험 기간에 상담받았던 선생님께서 해주셨던 말이 정말 인상 깊어서 말씀드리고 싶은 말이 있는데 이, 삼 수능을 준비하는 선배의 태도입니다. 그 선배가 문제를 맞으면 자신의 약점이 드러나지 않아서 별로 좋아하지 않고 오히려 문제를 틀려야 자신의 약점을 찾을 수 있다고 좋아했다고 하셨습니다. 처음 들었을 땐 이게 뭐지? 이 사람 좀 이상한데 라고 생각하는데 이러한 태도가 점점 가면 갈수록 인상적이어서 좀 따라하고 싶고 수능을 준비하는 수험생에게 정말 이상적인 마인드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모습을 본받고 이번에 육모를 응시하시는 수험생 여러분들도 이러한 생각의 전환을 통해서 육모를 단순히 결과로 받아들이기보단 수능의 과정이라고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육 평 치느라 모두 수고하셨고 육 평 결과에 대해서 너무 기분이 왔다 갔다 하기보다는 바로 분석에 들어가서 자신의 약점이 무엇인지 그리고 어, 뭘 더 채워 나가야 하는지 그 점을 보완한다면은 이제 수능 가서 혹은 구모도 포함해서 구모 수능 가서 자신이 기대했던 것보다 저처럼 저 자신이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더 좋은 성적을 받고 원하는 대학에 입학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이제 육 평 보느라 모두 수고하셨고 남은 기간 동안 좀만 더 힘내셔서 수능에는 훨씬 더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